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이엑스대전쟁 낙하산 해류 한번 깨보죠. 여기는 왜 갑자기 통솔력을 백이십을 내노래? 음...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얘는 고기 먹일 돈이 아예 무트 상태가? 고기를 많이 먹이고 무트로 때리면 될 것 같은데 고기 먹일 돈이 없는데요. 싼 고기를 더 많이 들고 와야겠구만. 일단 텄는데 그 다음 놈이 나오는 시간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 뭐 이런 거 좀 알아봐야 되니까 일단 이거 배를 다 째버리자. 어, 일단 한 놈이면은 일고기로도 안 밀릴 거잖아요. 그 다음 놈이 언제 나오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일단 시간을 좀 끌어 볼 수가 없네. 아, 너무 빨리 나오는데요. 요거 강무로 쳐도 강무 물릴 것 같은데 아주 바짝 당기고 이 고기 꺼내고 강무로 치면은 죽일 수 있을까요? 일단 강무가 필요해. 그냥 무는 안 돼. 각을 내야 돼. 에... 빠바바방. 어, 한 방에 안 죽네? 그렇게 안 세네. 그럼 요거 한 대 때리겠죠, 일단? 빵이야. 일단 한 대 때리는 데는 성공. 까르빈주한테 물리면은 무트 한 방에 가는 거 확인. 일단 얘는 어떻게 어떻게 강무로 패다 보면 금방 죽을 것 같네요. 어, 그러니까 일단 텄는데 특기는 어우, 그 까르빈초가 보니까 성 터지는 한 체력이 한 육만 떨어지네. 일단 덱을 잘 짜봅시다. 뭐 돈이 없으니까 냥콤보 하나라도 써야겠네. 냥콤보 써주고 싼 거, 동전 같은 거 먹이죠. 요술사로 멈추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타이밍만 잘 맞출 수 있다면? 잘 맞출 수 있을지는 의문이긴 한데, 그리고 사고기를 뽑아놓는 게 좋, 넣어놓는 게 좋겠죠? 아닌가? 삼고기로 되나? 이거 방패 뜨면 되잖아. 방패 뜨면 대박인데.
음, 아, 일단 이렇게 가볼게요. 어차피 강무 띄워가지고 패는 게 핵심이니까. 강무보다 그게 나으려나? 아니, 강무가 더 세겠지. 아무리 오천팔백이라도 디피에스가 다크라이더가 더 세진 않겠죠. 방패 잘 띄우고, 뭐 내가 띄우는 건 아니지만 좀 멈추고 강무로 패면은 안전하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 그리고 얘는 히트백이 없지 않나? 아, 좀 있구나. 없는 게 아니구나. 강무가 튀어나가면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좀 더 가까이 와봐. 더 가까이 와봐. 그래서 그 뒤에 코알라교가 나오기 전에 얘를 제거를 하는 게 베스트겠죠? 음, 이렇게 하고 강무를 꺼내면 거의 되지 않나? 멈춰놨고 두 방 팼고요. 아이고, 하필이면은 유술사를 두 번 히트백 시켰고요. 한 두 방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딱 죽이네. 오케이, 흔들어 주셨고. 한 대, 아이고, 같이 맞았네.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뽑지 마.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강무가 다 죽여주셨고, 이제 성을 두들기면은 뭐가 또 나오나? 또 나오네. 제비가 갑자기 나온다고, 이 와중에? 제비가 왜 나올까요? 상당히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 다음 턴에 대한 생각을 전혀 못 해보고 제비가 갑자기 나와서 개망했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나온지 내가 알게나 뭐야. 얘가 문제를 심각하게 일으키네요. 제비를 막 순식간에 히트백을 시켜가지고. 음, 일단 뭐 어떻게든 막고 있는데 요거 이미 너무 당겨져서 답이 없죠? 저 앞에서 패든지 뭐 강무가 더 살아있었던지 해야 되는데 제비는 왜 계속 나와? 좀 그만 나오지? 아, 뭔가 좀 강력한 거 아니면 빨간 적 상대할 수 있는 뭔가. 혹시 방패로 또만 기가 막히게 터지면은 어떻게 얘로 끝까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꿈을 꾸었는데 그냥 꿈이었고. 근데 아, 제, 제비가 또 나오네.
제비가 또 나오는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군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첫 턴은 확실히 견딜 수 있는데, 그러면은 좀 안 쓰던 놈이지만 이놈을 써봅시다. 이엑스의 빨강. 음, 어디 갔어? 어, 봤죠? 아, 왜 레벨이 삼십이야? 레벨이 사십이래야 되는데. 일단 써봅시다. 얘도 센데? 근데 얘가 더 세겠죠? 아, 레벨이 부족하다. 갑시다. 일단 처음엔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게 딱 맞는 거 확인했으니까 배를 한번 더 찔까? 음, 오, 오반가? 배를 찔 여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리고 강무로 정확하게 타격해주고, 그리고 얘만 안 죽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강무가 혼자 튀어나와서 죽는 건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뜬적 제비를 잡으려면은 뭐 이런 애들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고. 뭐야? 야, 그렇게 물리면 어떡해. 약간 타이밍 실수가 있었고요. 음, 정확하게 돈 운용을 하면은 배를 몇 번 더 째도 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얘가 물려도 한 방에 죽겠죠? 때때로 살아남는다니까 백 퍼센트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위험하게 하지 말자. 바짝 당겨서 강무 꺼내서 뺍시다. 자, 두 바퀴 돌려주시고 붙으면 이제 뛰어. 쉬지 말고요. 고기값이 좀 아깝긴 한데 조금 아깝긴 해요, 솔직히. 음, 그래도 아끼지 말고. 이거 어차피 파동 한 방에 다 갈 텐데. 아이고야, 굿바이.
음, 아, 괜히 파동만 맞아주네. 다 갔고요. 이 강무도 가겠죠, 이제. 이걸 요렇게 쏴볼까? 어떻게 되나? 택도 없네. 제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택도 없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준비된 고기가 뒤에 있으니까 라인이 너무 밀리진 않겠죠? 그럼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얘를 뽑으면 되는데 돈이 안 벌려. 생각과 다른 이상한 타이밍으로 제비들이 공격을 들어오는데 오케이, 한꺼번에 많이 맞았고 요번에 죽겠죠? 싹 다 죽었고. 아, 근데 또 맞았어. 아, 진짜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나가린데. 요 제비 타이밍 어떡하지? 뭘로 막죠? 동시에 날아오게 해야 되는데. 대포를 그러면 좀 기다렸다 쏴주면 되겠다. 어떻게 강무를 좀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없나? 그런 방법 없겠죠. 일단 두 번 배를 째도 될 것 같아요. 딱 사천오백 원만 벌면 되기 때문에. 아, 그 제비들을 딱 막아놓을 수 있는 용자가 있어야 되는데. 한 방이 센 놈. 아, 그러면은 걔 데려올까? 댄서? 근데 댄서 초반에 못 견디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생각이 많아지고 있고요. 음, 자, 얘만 꺼내도 어떻게 되지 않을까? 방패 뜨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어차피 저 뒤에 파동 터지면 다 죽는 애들이라. 빠바바바방 다 가셨고, 두 방 다 가셨고, 세 방. 이제 저기다 꼬라박고 다 골로 가는 거지 뭐. 요거를 좀 견뎌보자. 저 앞에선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요걸 좀 견뎌봅시다. 이걸 동시에 요렇게 오게 만들고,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아, 이 제비 타이밍에 제가 강무로 지금 초반을 넘기기 때문에 제비가 너무 빨리 온단 말이에요. 멈추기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삼각김밥이 빨리 가서 좀 제비를 막아주면 한 대를 막아줄 수가 있나? 그것이 좀 알고 싶고, 댄서가 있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얘보다 아, 빨간 적 오면은 얘가 있긴 있어야 되는데. 그럼 냥콤보를 빼? 그래, 냥콤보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얘는 빨간 적을 가끔 날려버리는데 도움이 될까요? 뭔가 막아줘야 되는데, 튼튼하게. 튼튼하게 막아줄 친구 따위 없죠. 오고기? 이만 원? 이만 원이 아니라 이만 에이치피? 한 방에 가죠. 누가 한 대만 맞아주면 참 좋겠다. 튼튼하네. 따윈 없고요. 하, 짭짭거려봤자 소용없고 갑시다 그냥. 아, 냥콤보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어리버리 어리버리. 냥콤보는 무슨 냥콤보. 더 극딜로 간다. 의외로 냥콤보 없어도 된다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돈 조금 덜 벌지 뭐. 아니면은 강무 말고 이런 걸로 그냥 버틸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위험하죠. 파동이 터지는 순간 게임이 산으로 가니까 위험한 짓 하지 말고. 아, 까다롭네. 낙하산 해류. 제비만 좀 한꺼번에 나온다든지 그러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오지 않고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세 바퀴 정도 돌려주시고 강무 뛸게요. 이제 뭐 세 바퀴는 돌릴 필요 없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안, 안 꺼내도 되지 않나? 그냥 얘네들로 다 될 것 같은데 그만 꺼내자. 돈 아끼자. 그 와중에 과감하게 배를 째주셨고, 아이고야. 음, 이제 좀 꺼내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번엔 삼각김밥도 같이니까 좀 버티겠지.
그리고 한 방에 보내줄 수 있는 댄서 같은 거 넣어주고요. 그래, 삼각김밥 있으니까 조금 분위기 났다. 어? 아무도 안 맞았어? 뭐야 이거. 하지만 공속이 빠르니까 때릴 수 있겠지. 근데 한 방에 안 죽네? 야, 삼각김밥이 확실히 다르네. 한 방 맞고 버티나봐요. 라인 안 밀리는 게 느껴지네. 문제는 이제 얘네들 어떡하냐? 얘네들은 해결됐는데 얘는 어떡하냐? 어우, 시원하게 다 터지는 거 보소. 음, 큰일 났죠? 음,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합쳐지면 노답인데요? 야, 이게, 씨, 뭐 이렇게 날아와. 좀 동시에 날아오든지. 이상하다. 아까는 이렇게 합쳐지진 않았었는데 왜 이렇게 합쳐졌지? 아까는 분리 다 됐잖아. 따로 잡았잖아. 뭐야? 뭐가 달라진 거야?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 이해가 겁나 안 되네? 아까보다도 못했죠? 한 삼십팔 퍼센트 남았었는데 뭐지? 더 잘 맞고 더 많이 잡았는데 왜, 왜 더 밀리죠? 아, 이걸 강무로 잡으면 안 되나? 앞에 좀 라인이 있어야 되나? 아니, 그거 아닐 텐데. 어차피 파동으로 다 날아가는데. 음... 시간을 끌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강무 말고 잡을 수 있는 게 있나? 그 파동을 견디면서? 말이 안 되잖아. 아, 갑자기 혼란에 빠져버렸고요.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아까 할 때는 삼십팔 퍼센트까지 떨어뜨렸을 때는 왜 느낌이 바뀌었지? 음... 에, 전혀 깨질 것 같지가 않은데? 아까는 되게 쉽게 깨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싹 돈 낭비하기 쉽다. 고기 정리 참 좋고. 어차피 이렇게 해봤자 다 뒤에 깔리는 거 아니에요?
음, 요걸 띄우는 게 낫나? 아, 왜 맞지? 왜 맞아 그걸? 와, 이게 한 방에 안 죽네. 좀 한 방에 죽어주면 안 되겠니? 그리고 이렇게 안 맞아? 헛방이 엄청 많네. 이제 다 나왔나? 아니네. 아, 저걸 죽여야 되는데. 음, 저걸 죽여야 되는데 못 죽이고 있어요. 강무가 준비가 좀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얘는 죽였고. 비싸네. 아, 이게 대환장 파티네. 이번엔 돈이 없네. 원, 투, 쓰리, 포. 네 방을 때렸는데 기별도 안 가고요. 이거 어떡하지? 노답인데? 근데 왜 아까는 그렇게 많이 때렸는데 이번엔 이거밖에 못 때려? 뭐가 달라졌지? 아, 이거 본격적으로 분석을 좀 가야 되나? 뭐가 달라졌지? 아까보다 더 못 때릴 일은 하나도 없는데? 아, 낙하산 해류? 음, 저거 합쳐진 걸 뭘로 막았을까요? 돈이 엄청 많고 울슈레가 많으면 막을 수 있나? 뭐, 까-, 딱히 그럴 것 같지 않은데? 내가 그냥 머신으로 막았었나? 음, 뭐 판도 전혀 이렇게 구성되어 있던 판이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상당히 날 괴롭히네. 뭐 어쨌든 하던 방식대로 다시 해볼게요. 뭐가 잘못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자, 일단은 뭐 이거야 뭐 계속 하던 방식이니까 똑같겠지만 죽였고 얘도 패주시고 얘도 금방 죽을 거고, 음, 이렇게 되는데 요 이렇게 빨리 나가서 영접을 좀 해야 되나? 그게 문제인가?
야, 네가 자꾸 그걸 맞으면 어떡하니. 야, 대포를 쏴봐 여기서 그냥 미친 척하고. 음, 이렇게 동시에 들어오면 좀 안 무섭죠. 아, 그래도 많이 때렸다. 좀 한 방에 좀 죽여주면 안 될까? 이렇게 연달아 들어오면 좀 안 되고요. 동시에 들어와. 동시에 좀, 동시에 좀. 아, 얘네하고 합쳐지면 안 돼. 이미 합쳐져 버렸고, 얘 한 방에 안 죽고, 개판이죠. 음, 일단은 저 파동을 견딜 수 있는 친구는 이 정도? 어, 뭐야? 그걸 왜 맞아? 아, 개망? 네 방을 때려야 되는 놈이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두 방 때렸고요. 어, 이건 뭐 내가 잘못했으니까 할 말은 없는데, 아, 좀 억울한데? 그 제비를 잘 제거하는 것도 핵심이긴 한데, 이 제비를 제거해도 계속 나오잖아. 저걸 뭘로 제거해? 강무로 네 방을 때려놨으면은 한 체력이 사십 퍼센트 남았겠죠. 그 사십 퍼센트를 내, 나머지 이런 껄 캐릭터로 사십 퍼센트를 때릴 수가 있을까요? 제비 계속 나오네? 어, 이 판은 연구가 좀 따로 필요할 것 같아요. 약간 제 캐릭터로 말이 안 되는데? 아, 여기서 또 막히네요. 오랜만에 이엑스 대전쟁 막혔다는 걸 인정하고 연구를 좀 빡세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